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매크로 가지고 엄청 넣으셨다고? <laughs> 전판 그 한 게임 하는 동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본전을 뽑으셨겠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종족 조합 좋고. 상대가 잘해. 근데 7000승 2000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와, 벌써 1시간이 지나버렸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 게임 했는데 1시간이 지나버렸네. 아, 나 진짜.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1시 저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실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9시 테란. 좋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자, 원위치로. 자, 빨리 빨리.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업 끝.
자, 빨리 빨리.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업 끝.
자, 빨리 빨리. 갑니다. 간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원위치로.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업 끝.
자, 빨리 빨리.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야, 빨리 빨리. 실시.
Go go go! 9시 go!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자, 원위치로.
작업 끝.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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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얘는 zealot 두 마리를 보내고 지금 go go하고 있어?
작업 끝.
야, 너 zealot 두 마리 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야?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아, zealot 두 마리 보내놓고 지금 뭘 하겠다고. 아, 참, 환장하겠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예, 알았다고요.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원위치로. 굉장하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굉장하군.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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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가지마, 가지마.
실시. 굉장하군.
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실시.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원위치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원위치로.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원위치로 갑니다. 자, 원위치로.
좋아.
예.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내버려둬, 내버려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이 씨방새아님 어서오세요. 좋아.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원위치로.
깼고.
부속건물
오케이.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좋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방송 몇 시부터 한 거냐고요?
건물 완성.
방송 몇 시부터 했죠, 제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11시, 11시 한 반 정도?
예. 예.
한 11시 반부터 한 것 같아요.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하, 얘 lurker drop 하려 그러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lurker drop 하려고 하네. 3cm drop.
후방 지원 대기 중.
쓸데기 없는 짓거리죠.
작업 끝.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눈치 채기 땜시롱. 오호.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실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됐나 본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박아야지 왜 안 박냐.
준비 완료.
혹시 burrow가 <laughs> 업그레이드 안 됐냐? Lurker가?
굉장하군. 출동 준비 완료. 굉장하군.
Lurker가 burrow가 안 되나봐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뚱이? 뚱이도 한다면 해야죠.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뚱이 할 거면 같이 하자, 뚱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오빠는 좋지, 뚱아. 뚱이랑 할 수 있다면. 스타를 지었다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진짜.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아, 예. 뭔 일 있어요? 네네. 준비 끝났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공격 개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작업 끝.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드랍 하려고 그러겠지?
작업 끝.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드랍, 드랍? 아, lurker구나.
간다고요. 자, 원위치로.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연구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네네.
없어?
작업 작업 끝.
화면 잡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얘는 근데 뭐하냐? 빨갱이는?
탐사 준비 완료.
캐리어인가?
작업 끝.
굉장히 조심하고.
작업 끝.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작전 개시.
사거리 확보.
자, 원위치로. 바라던 바입니다.
사거리 확보. 말씀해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뭔 일 있어요?
연구 완료.
예, 예.
아비타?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예. 준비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해 보십시오.
구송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탑승 준비 됐나요?
유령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그 전에 핵을 쏴버릴 거야.
사거리 확보.
명령을 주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사거리 확보.
탐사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어디야, 개시!
부속 건물 완성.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뭔 일 있어요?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해 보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화면 잡혔습니다.
작업 끝.
시작합니다.
작업 끝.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출동이다.
연구 완료.
좋습니다. 출동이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상태 양호. 자, 갑니다.
이걸 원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도착 1분.
가볼까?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경로 확인. 자, 갑니다. 진입 중. 탑승 준비 됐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핵이 두 방밖에 없어요, 근데. 젠장할.
말씀하십시오.
자,
핵공격기 감지.
아비돌!
핵공격기 감지.
아비돌!
명령을 주십시오.
벙스 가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쉣더라우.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어떻습니까?
핵이 더 없다는 거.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명령을 주십시오.
작업 끝.
화면 잡혔습니다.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요즘 공방 다 잘해요, 요즘에. 장난 아니라니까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있어요?
보고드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여긴 무슨 일이죠? 작업
대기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저.
자, 원위치로 끝. 갑니다. 작업 끝.
굉장하군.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빨리 빨리.
사거리 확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망령 전투기.
뭔 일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부속 건물 완성.
전방에 목표 발견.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가자라, 이 새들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핵이 없네. 아, 진짜. 야, 우리 편 뭐하냐, 근데 얘는 안 가나? 우리 편 안 나와.
명령을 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예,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고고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나는 한시 가겠어.
업그레이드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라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핵미사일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대기 중입니다.
예, 예, 알았다고요.
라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십시오. 사령.
완료.
출동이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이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좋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출동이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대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좋습니다.
들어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와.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난장판이구만, 난장판이 아주 그냥.
시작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아, 저 5시가 살아있어서 애매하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사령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여기 빨리 1시 마무리 먼저 해야 돼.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1시 마무리.
좌표를 보내십시오.
좋아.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길 것 같은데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대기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뭔 일 있어요? 뭔 일 있어요? 예, 예. 아, 예.
연구 완료.
네네. 예, 알았다고요. 말씀하십시오. 작업 끝.
그래서 시야를 밝혀놔야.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또 뭐 온다.
공격 대응. 무슨 일이죠?
탐사 준비 완료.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예, 예.
명령을 주십시오.
예, 알았다고요.
좋아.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 깜짝이야.
대기 중입니다.
좋아.
상황은
오, 좋았어.
아군이
저거 나왔고.
보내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명령 대기.
화면 잡혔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예, 예. 예, 알았다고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예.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수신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유령 작전 개시.
태울까요? 내릴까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옵저버가 있네.
내릴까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어디로 출동할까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사거리 확보.
화면 잡혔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알겠습니다. 출동이다. 좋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망령 전투기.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로 확인. 자, 갑니다.
좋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갔다.
원했습니다. 전방의 목표 발견.
핵미사일이 금지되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본부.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알겠습니다, 사령관. 좋습니다.
좋았어!
망령 전투기.
좋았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수고하셨습니다. <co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도이, 깝도이. 아, 깨마다가.